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러리 앱에서 사진의 배경을 제거하고 사진을 합성해서 PIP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진에서 원하는 부분을 남기고 배경을 지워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앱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배경을 지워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갤러리 앱을 이용해서도 이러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영상이나 사진 위에 그 다른 사진이나 영상을 겹쳐서 사용하는 것을 피아이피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갤러리 앱을 이용해서 사진의 배경을 지워보고 또 그 배경을 지운 투명한 사진을 이용해서 PIP 사진, 어, 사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갤러리 앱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갤러리 앱에서 저는 최근 항목에 있는 이와 같은 어, 사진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사진을 하나 열은 다음에 이 사진을 이렇게 길게 누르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깜빡하고 번쩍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번쩍이게 되면 그 이후에 바로 이와 같이 스티커로 저장할 것인지 아니면 이미지로 저장할 것인지, 이를 복사로, 복사를 할 것인지 공유할 것인지를 묻게 되는데, 저는 이미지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사진 하나를 이미지를 저장했는데, 여기서 조금 전에 제가 이 아이를 길게 눌러서 목표물로 해서 길게 누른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되면 깜빡하면서 저장이 되는데, 이때 이 사진에서 제가 어, 누른 이 부분이 남게 되고 나머지 배경 부분을 투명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진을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사진에서 저희 모습이 들어있는 이 사진을 하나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을 또 길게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누르면 아까와 같이 이렇게 순간적으로 번쩍하면서 또 투명한 배경 이미지를 만들어 주게 되는데요. 이것도 역시 이미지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역시 투명한 이미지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다음에 여기에서 이 사진, 이 에이아이가 만든 이와 같은, 어, 사진인데 이 에이아이가 만든 이 사진을 똑같은 방법으로 길게 눌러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보시던 것처럼 번쩍하면서 또 똑같이 됩니다. 이번에는 스티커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진은 스티커로 저장을 했습니다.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이번에는 이 사진을 또 다시 길게 눌러서 이렇게 이미지로, 어, 스티커로 이것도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티커로 이 사진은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이번에는 이 장미꽃을 길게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순간적으로 깜빡하면서 만들어졌는데요. 이것도 역시 이미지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해서 스티커로도 저장했고 사진으로 저장했습니다. 한 개를 더, 더 해보겠습니다. 역시 에이아이가 그린 이와 같은 그림을 가지고 길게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이미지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사진을 배경을 지우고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배경을 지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배경이 하얗지만 그 배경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배경이 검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배경 부분이 전체가 투명하게 처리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이 사진, 이러한 사진들은 여기에서 어떤 파일로 저장이 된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파일 이름을 일사이일삼 점 피엔지라는 피엔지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됐죠. 즉 피엔지라는 파일은 투명한 파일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배경을 오리지 않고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 이와 같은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의 정보를 보시면 이 사진은 이와 같이 확장자가 제이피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같은 사진이라도 배경이 투명하게 처리되어 있는 이와 같은 사진은 피엔지로 저장을 하는 반면에 이와 같이 배경이 남아있는 이러한 사진들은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이와 같은 그 오래된 배경 부분이 그런데 투명하다는 의미고, 지금 배경을 클릭해 보면 이와 같이 검게 되는데 이것은 투명하다는 의미인데, 이것을 만약에 제이피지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배경이 투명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배경이 흰색으로 남게 되겠죠. 제이피지는. 그래서 이와 같이 하면 PIP, 즉 사진 위에다가 이와 같이 투명하게 오린 사진들을 어, 여러 개를 갖다 올려놓게 되면 테두리가 투명한 것이 아니라 테두리가 흰색으로 되어서 사각형의 그 사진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불러서 조금 전에 투명하게 만들었던 사진들을 어, 사진 위에 올려서 PIP 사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하나 불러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백두산 천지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 위에다가 투명하게 되, 만들어 놓은 이와 같은 피엔지 파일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연필 모양이 있습니다. 이 갤러리 앱의 연필 모양에서 이것을 선택을 하시고 아래쪽에 이 스티커 아이콘을 클릭을 해 주시면 이와 같이 이 스티커 쪽으로 들어갑니다. 스티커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우리는 이 그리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 주실 수 있고, 다시 되돌리기를 하시면 없어지겠죠. 또 뭐 여기에 있는 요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칠을 해 줄 수도 있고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고 싶은 것은 이 그리기가 아니라 스티커입니다. 스티커에서 조금 전에 제가 오려뒀던 이 스티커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 스티커가 이와 같이 어, 들어 있는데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 스티커를 이렇게 조정을 해 주시면 크기 조정도 되고 회전도 됩니다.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해 주시면 여기다 이렇게 갖다 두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 주실 수도 있고, 여기서 스티커 말고 갤러리에다가 그림으로 저장한 것이 있었죠. 이 그림을 저장하신 것은 여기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와 같이 그림으로 저장한 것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와 같이 에이아이가 그린 이와 같은 이 그림도, 이 사진도 여기다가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서 적당하게 갖다 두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스티커에서 갤러리 앱이 있습니다. 여기서 갤러리 앱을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갤러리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투명 그림들이, 사진들이 나옵니다. 미리 제가 이 작업을 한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장미꽃도 투명하게 배경을 만들었었는데 또 여기다가 한번 갖다 두어 보고요.
다시 스티커에 가서 이번에 갤러리 앱에서 투명한 사진도 배경을 지운 이와 같은 사진도 여기 갖다 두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스티커에서 갤러리 앱에 가서 여기에 이 아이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갖다 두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진 위에다가 이렇게 사진, 여러 장의 사진을 가져다가 이렇게 갖다 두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피아이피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PIP 파일을 만들어 뒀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의 그 회전이라든가 크기 변경 이런 것도 모두 다 해 주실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제 선택이 되는, 확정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 놓으시고 원본 복원을 누르시면 이제 원래 이 사진이 가지고 있는 그, 그 형태로 복원이 되는 것이고, 아니고 내가 저장을 하시고 싶으면 여기에 저장을 눌러 주시면 되는데, 그냥 저장을 하게 되면 이 사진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점 세 개를 눌러 주시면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장을 하시게 되면 이 사진 파일에 저장을 하시기 때문에 이 사진 파일이 원판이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원판은 그대로 놔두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원판은 보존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른 파일로 저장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와 같이 합성된 이와 같은 사진을 다른 이름으로 하나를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원판에 있는 사진은 그대로 남겨두고 여기에 보시면 아래쪽에 다른 이름으로 하나를 저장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재밌게 합성을 해서 사진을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다시 여기서 이 스티커에 다시 들어가서 문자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텍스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문자를 넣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여기에서 우리가 서체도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서체로 되어 있는데 이와 같은 서체라든가 이런 서체, 이런 여기에 테두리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서체, 밑줄이 그려져 있는 서체, 뭐 이런 몇 가지의 서체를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을 바꾸주시려면 이렇게 색깔을 여기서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색깔을 바꿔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흰색으로 만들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두고 글씨를 옮겨서 아이하고 겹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두고, 자, 그 다음에 또 글씨를 넣으시려면 다시 텍스트를 선택해서 글씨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자, 다시 하나를 여기다가 더 넣어 보겠습니다. 백두산의 아름다움을 만나다, 이렇게 해서 한 개를 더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어, 글자를 넣어서 위치도 이렇게 변경을 시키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것을 다시 하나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파일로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 파일 두 개가 다시 만들어진 것이죠. 자, 그러면 다시 갤러리 앱에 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를 해서 갤러리 앱에 가면 이와 같이 원본은 남아 있고 이렇게 들어있는 파일 하나와 그 다음에 글씨가 이렇게 들어있는 이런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와 같이 배경을 제거할 수도 있고 또 PIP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되오니 꾹 눌러 주실 거죠?